사실 의심부터 하지 않는 삶을 사는 방법은 간단하다. 의심이 되는 것을 직접 물어보는 것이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물어보는 것에 대해서도 불안해한다. 질문을 했을 때 내가 원하는 답변을 듣지 못하면 어떻게 하지? 라는 고민부터 하고, 답변을 듣지 못하면 어떻게 하지? 와 같은 불안 때문에 쉽게 물어보지 못한다. 그러다 보니 미리 상처받지 않기 위해 의심부터 하고 본다. 이렇게 시작된 추측은 확신까지 이른다. 근거도 없는 말이다. 자신의 논리에 빠져서 자신의 생각을 진실이라고 믿는 것이다. 의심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쉽지 않겠지만 직접 물어보고 확신하면 된다. 의심부터 하는 것은 자신과 다른 사람, 그리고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에 먼지가 낀 안경을 쓰는 것과 같다. 그래서 정확하게 보이지 않고 왜곡된 모습들이 보일 수밖에 없는 것이다.